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서울 강남 한복판 청담역 일대가 다시 들썩이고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는 70억, 구축 아파트도 매물이 사라지고 있는데요. 청담역을 중심으로 벌어지고 있는 이 강남 재건축 열풍, 그 중심엔 청담현대1차가 있습니다. 1. 청담현대1차 재건축 본격 착수. 입주 42년차 1983년 준공된 청담현대1차 아파트가 드디어 조합설립 인가를 추진 중입니다. 서울시 강남구청은 4월 25일까지 공람공고 절차에 들어가며 2028년 착공, 2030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단지 규모는 작지만 위치가 대박입니다. 바로 청담역 대로변에 자리해 있고 향후 청담 삼성진흥 아파트와 함께 재건축된다면 청담 중심 신축타운으로 거듭나게 되죠. 2. 주변 시세 폭등 신축이 시장 주도. 최근 거래가 이 일대 분위기를 보여줍니다. 청담내일 전용 111위는 무려 70억 원, 아크로 삼성 전용 92위는 50억 중반대로 호가 중입니다. 이에 자극받아 구축 아파트들도 급등세를 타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사례가 청구 아파트. 불과 한 달 전 20억 후반대에서 거래되던 전용 84위가 3월엔 25억 7천만 원에 거래되며 무려 5억이 올랐습니다. 3. 왜 이렇게 들썩일까? 강남권 특히 잠삼대청 지역의 규제 완화 가능성과 토지거래허가구역 논란 속에 지금이 기회다라는 심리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청담동은 이미 인프라 학군, 브랜드 신축 아파트까지 갖춘 입지. 여기에 재건축까지 더해진다면 지금이 마지막 구축 매수 타이밍이라는 말이 나올 법도 합니다. 4. 문제는 호가 과열. 하지만 너무 빠른 가격 상승은 거래를 막고 있습니다. 일부 공인중개사무소는 호가만 높고 실제 매수는 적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재건축 기대감이 호재가 되지만 실수요자들에겐 또 다른 장벽이 되고 있는 셈이죠. 5. 결론 청담의 미래는? 결국 관건은 사업 속도와 현실적인 분양가입니다. 청담 현대 1차가 조합 설립 이후 정비계획, 안전진단, 건축심의 등 빠르게 추진된다면 청담역 일대는 서울 동남권 신축 중심지로 거듭날 가능성이 큽니다. 앞으로 청담 일대 재건축 흐름이 서울 부동산 전체의 바로미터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강남 부동산 그리고 재건축 시장의 방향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